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랑신당입니다.
선생님 대망의 돼지띠입니다. 선생님.
네, 오래 기다리셨네요 돼지띠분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제 돼지띠 오월달, 유월달 기준으로 해서요.
네.
이제 상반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오월달, 유월달 기점으로 해서 돼지띠 상반기 운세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상반기 이제 오월, 유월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오월, 유월 기점으로 돼지띠분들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금전운을 좀 알려드리면 그래도 어느 정도 융통 잘 되고 내가 답답했던 게 조금씩은 풀려가실 것 같아요. 오월, 유월이 나한테 조금 좋은 달이기도 해요. 몸이 바빠질 것 같고 일거리도 늘어날 것 같고 막혔던 금전운도 어느 정도 이렇게 풀려가실 것 같으니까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운 내세요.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도 계약 건수가 늘어날 수도 있고 주변에 도움도 받을 수도 있고 좋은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한테 잘 하시잖아요. 우리 돼지띠 분들 피해 안 주려고 하시는 분들 많고 내가 책임감 있게 강하게 잘 하고 계신 분들 많은데 오월, 유월 장사 영업 뭐 이런 거 보면은 잘 돼요 여러분. 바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 한번 해보세요. 근데 재테크 많이 물어보시는데 비트코인, 뭐 주식, 뭐 펀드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무리하게는 투자하지 마세요. 무리하게는 괜히 자칫 잘못하면 속 썩어요 여러분. 근데 좋은 건 뭐냐면 소소하게는 그래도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소소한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월, 유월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이제 맛배기 정도만 하세요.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뭐 변경을 하고 싶어요, 그만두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있는데 오월, 유월 보면요 여러분 조금 참고 그래도 신중하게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결정 짓지 마시고 조금 시기를 두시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세요. 장사하시는 분들 지금 뭐 힘든 분들도 있을 텐데 잘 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오월, 유월 괜찮습니다. 바쁘게 돌아가실 것 같으니까 나를 찾아주는 사람들도 많고 주변 도움으로 인해서 바쁜 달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기운 내세요. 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지금 뭐 직장 다니고 계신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취업 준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취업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오월, 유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당장은 내 욕심만큼 그런 직장은 안 나옵니다, 여러분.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시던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리세요. 그리고 시험은 뭐 취업시험이든 승진시험이든 자격증이든 여러 가지 공부하고 계신 분들 오월, 유월 보면요. 시험 앞두고 계신 분들 좋습니다. 기대하세요. 좋은 소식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준비 잘 하시고 실수 안 하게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집이나 이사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 음, 방향을 조금 보고 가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방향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사만 잘해도 운이 더 좋아질 수도 있고 터가 나와 잘 맞으면 하는 일도 잘 되고 하거든요. 그러시니까 그런 거는 뭐 가까운 선생님들 알고 계신 분들 있으면 상담 받으시고 아니면 하랑신당에게 문자나 전화 주세요, 여러분. 연애운 알려드릴게요. 솔로이신 분들 축하드려요. 좋은 소식 있습니다. 뭐 소개팅이라든지 아니면 모임 자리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과 좋은 소식 있으니까 기대하세요. 커플이신 분들 아, 조금 다툼수가 있어요. 그러시니까 말할 때 행동할 때 상대방 기분 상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부부이신 분들 자녀로 인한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자녀로 인해서 기쁜 소식 있으니까 집이 조금 웃음, 웃음 날 일도 있고 기대해 보세요. 그리고 아, 부부이신 분들 중에 조금 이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아직은 내 맘대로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돼지띠 분들 많진 않지만 바람 피시는 분들 망신 수 있습니다. 걸리세요. 그러시니까 빨리 정리를 하시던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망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참고하세요 꼭. 아, 우리 돼지띠 분들 가족 중에 아픈 분들 있잖아요. 주변에 친인척 중에 지인 중에 아픈 분들로 인한 안 좋은 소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걱정거리가 늘 것 같으니까 여러분 기운 내세요. 건강을 좀 알려드리면 우리 돼지띠 분들 욕심도 많고요. 고집도 세고요. <laughs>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크다 보니까 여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커요. 여러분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남자분들 운동 좀 하세요. 운동하면서 스트레스도 푸시고 그게 안 된다면 뭐 산책을 하시던지 아니면 등산을 하시던지 건강관리 조금 신경 써 주셔야 될 것 같고, 여자분들 음 이제 위장기 계통 이게 예민하다 보니까 소화기 계통 이쪽으로 뭐 복통이라든지 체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식습관 관리 잘 하시고요. 음, 돼지띠 분들 답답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제 상반기 조금 지나가고 있고 하반기도 오잖아요. 좋은 소식 많이 있습니다. 금전, 금전도 어느 정도 융통되고 원활히 돌아갈 거고 내가 원하는 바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읽어가는 시기시니까 기운 내세요, 여러분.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네.
어, 끝으로 이제 돼지띠 분들에게 이제 끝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돼지띠 분들 오래 기다리셨어요. 마지막 순서이다 보니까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제가 올려드린 영상은 여러분들께 참고하시라고 올려드린 거예요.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사주마다 다 다르니까 안 좋다고 한 거는 조심해 주시면 되고, 좋다고 한 거는 이제 기쁜 마음으로 준비 더 잘, 잘 하셔서 기쁘게 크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여러분 하랑신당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